안녕하세요. 행복꽃 순재입니다. 저희 집 용담이 아직 꽃을 피고 있지 않아서 이 꽃 피는 시기를 깜빡 잊고 있었는데요. 어제 지인이 어, 키우는 것을 보고 와우, 너무 예뻐서 어, 마음이 설레었습니다. 네, 저희 집 아이가는 지금 이런 상태인데요. 가을에 꽃 보는 아이가 의외로 쉽지 않습니다. 여름 무더위와 장마를 이긴 다음에 꽃을 봐야 하기 때문에 이 용담도 어, 번식과 번식과 월동은 잘 되나 여름에 녹기가 쉽습니다. 그래서 꽃 어, 못 보기가 어, 또 쉬운데 예, 이렇게 시원한 곳에서는 벌써 꽃이 피었다는 거 어, 보여드리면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행복하세요.